지난 시간에 우리는 인공지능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머신러닝이란 무엇인지, 딥러닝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워보았고요. 에이아이와 머신러닝, 그리고 딥러닝이 각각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이유 때문에 탄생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각자 정리해보는 시간과 더불어 머신러닝 맛보기를 위해 코딩 없이 머신러닝 체험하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분류 문제와 회귀 문제에서 바라보았을 때 기억나시죠? 잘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은 지난 시간 동영상 한번 다시 보세요. 꽃 검색은 어디에 해당이 될까요, 여러분? 분류 문제일까요? 회귀 문제일까요? 삼 초 드릴게요. 일, 이, 삼. 네, 바로 분류 문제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은 교수님과 오늘 같이 그 나도 만들 수 있는 꽃 검색 뭐 이렇게 음, 방향 설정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즉 지금부터는 교수님이랑 분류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인공지능 미니 프로젝트 만들기라는 제목으로 그 중에서도 우리는 분류기 편에 해당이 됩니다. 아래에 보시고 계시는 이 그림 사이클이요. 일반적으로 음, 인공지능 기반의 프로젝트를 만들 때에 필요한 프로세스들을 거치는 단계를 어, 도식화해 놓은 그림이에요. 먼저 기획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만들지 기획을 해야 돼요. 뭐 앞에서 봤던 꽃 검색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 또 하나 많이 해줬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패션 검색, 내 옷 찾아주는 거. 예를 들면은 내가 가방을 찍었을 때 이 가방을 찾아주는 거, 뭐 이런 것들 비슷한 것들 많이 했었는데요. 이와 같이 내가 어떤 문제를 해결할 건지에 대한 기획을 먼저 하게 됩니다. 오늘은 어, 교수님이 꽃분류기 하기 전에 집에서 여러분들이 간단히 구해볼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볼게요. 교수님은 오늘 음, 리모컨 앞에 있고 그리고 머그컵이 있네요. 그래서 오늘 사물 분류기 의 간단한 toy example로 리모컨과 머그컵 분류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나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그 새로운 삼 세대, 즉 인공지능 중에서도 딥러닝이라고 불리워지는 기술이 갑자기 급속도로 성능이 좋아질 수 있었던 이유가, 즉 우리가 두 번의 에이아이 winter라고 불리워지는 시기를 거쳐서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성능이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삼 요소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데이터였죠. 빅데이터였어요. 빅데이터. 많은 양의 데이터. 즉 우리가 분류하고자 하는, 분류하기 원하는 리모컨과 머그컵을 모아야 됩니다. 기획하시고 데이터를 모으고요. 그 다음에 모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모델을 학습합니다. 여기서의 모델은요, 그냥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알고리즘이에요. 인공지능 알고리즘. 그래서 어떤 알고리즘이 될지 몰라요. 뭐 예를 들어 여러분이 작년에 배웠던 어, 자료구조나 알고리즘 중에서 정렬 알고리즘 중에 다양한 알고리즘이 있지만 그 중에 특정 알고리즘을 선택을 하고, 다양한 트리 서치 알고리즘이 있지만 그 중에 문제에 맞게 특정 알고리즘을 선정을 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류기를 만들기 위한 분류기 모델을 정하고 이제 학습을 시킵니다. 그렇게 나서 그리고 나서 학습한 모델을 가지고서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서비스를 만들죠. 뭐 꽃 검색하는 서비스라든지 교수님 오늘 제안한 리모컨과 머그컵 분류기라든지라는 서비스를 만들게 됩니다. 되게 복잡하죠. 근데 오늘 여러분이 교수님과 체험하게 될 미니 프로젝트는 엄청 간단해요. Teachable Machine이 없을 때는요, 아무리 간단한 프로젝트다 하더라도 직접 파이썬을 배워서 이런 모델 학습을 하기 위한 머신러닝과 딥러닝 라이브러리를 배워야 되고요. 그리고 라이브러리 사용을 위한 기본 지식도 쌓는 과정이 필요했어요. 물론 이번 삼 학년 일 학기 인공지능 수업 시간에는요, 지금은 코딩 없이 인공지능을 경험해보는 체험 프로젝트를 하지만 실제로 여러분이 Teachable Machine이라는 거 없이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더 좀 더 뛰어난 똑똑한 알고리즘, 인공지능을 만들어야 됩니다. 어쨌든 Teachable Machine을 사용을 하게 되면요, 여러분, 요 데이터 모으는 것과 모델 학습이 매우 간단해집니다. 그래서 조금 과장해서 얘기하자 보면 프로젝트 기획만 하면 아주 간단하게 인공지능 미니 프로젝트를 만들어 볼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교수님이랑 같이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자, 교수님이 익스플로러에, 아, 크롬이군요. 크롬에 이제 검색을 미리 해놨어요. 그 여러분들이랑 코딩 없이 머신러닝을 배우기 위해서, 같이 실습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과정이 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 Teachable Machine이라고 하는 겁니다. 구글에서 유지보수를 하다가 작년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교육용 컨텐츠로 내놓기 시작을 했고요. 최근에는 이 컨텐츠가 매우 좋아서 초등학교 교육용 컨텐츠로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앞서서 설명했다시피 직접 프로그래밍을 할 줄 몰라도 어, 머신러닝에 대한 개념을 익히고 실습해 볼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도 구글에 이렇게 교수님처럼 Teachable Machine이라고 치시면 맨 위에 teachable machine dot with google dot com 이라고 하는 주소가 뜰 거예요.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면 뜨죠? 이렇게 뭐 자세하게 이 페이지를 둘러보실 수도 있어요. Teachable Machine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비디오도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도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교수님이, 음, 교수님이랑 간단하게 한번 같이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좀 더 궁금한 친구들은 뭐 계속 본인 스스로 공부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교수님 생각에 이 Teachable Machine은 어, 뭐 창의 소프트웨어 기초 설계 과목과 연계되어서 연계해서 같이 할 수도 있고요. 혹은 또 capstone design, 사 학년 때 있는 capstone design이라고 하는 과목에서도 이와 같은 툴을 이용해서 좀 더 어떤 엣지 있는 프로젝트를 어, 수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Getting Start를 누르고 시작을 하면요. 여러분에게 구글에서 제공하는 프로젝트가 크게 이미지 분류기, 목소리 분류기, 그러니까 오디오 프로젝트라고 하는 건 음성 신호 분류기, 뭐 그리고 사람의 포즈를 다루는 포즈 분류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교수님이랑 해볼 예제는 이미지 분류기라고 아까 말, 이야기했었죠. 교수님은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리모컨과 머그컵을 분류해 보도록 할 거예요. 집에 뭐 나는 사과 배와 같은 음, 게 있다 한 친구들은 과일 분류기를 직접 만드셔도 좋습니다. 자, 누르고 들어가면요. 이렇게 클래스 일, 클래스 이라고 나눠져 있는 게 있어요. 아, 그리고 처음 이 프로젝트 페이지에 들어간 친구들은 왼쪽 상단에 노트북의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 버튼을 눌러주셔야 돼요. 혹은 집에 데스크탑에 웹캠을 설치해서 가지고 있는 친구들 역시 카메라로 영상을 취득할 수 있도록 허용 버튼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교수님은 미리 허용 버튼을 눌러놨기 때문에 뜨지 않는 거예요. 자, 교수님이 아까 처음에 리모컨 클래스랑 머그컵 클래스 두 가지를 사용할 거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리고 지금부터 데이터를 모을 건데요. 데이터 모으는 방법은 여기 리모컨을 모을 때 웹캠을 누르세요. 그러면 웹캠 데이터가 이렇게 보일 거예요. 지금은 그냥 실시간 라이브로 영상이 보일 뿐이고요. Hold to record를 누르고 있는 순간 데이터가 촬영되는 겁니다. 자, 한 이백 개 정도 모으시면 좋고요. 다양한 viewpoint, 다양한 크기에서 모아주시는 게 사실은 좋아요. 아, 벌써 삼백을 넘어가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하고요. 다음 두 번째 머그컵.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데이터 취득이 끝난 거예요. 여러분, 앞쪽 슬라이드에서 보셨던 프로젝트 기획하기, 데이터 모으기, 그리고 모델 학습하기, 웹 혹은 앱 서비스하기 이렇게 네 단계로 나왔었는데요. 이제 이 트레인 버튼을 눌러서 내가 앞에서 모아두었던 데이터를 이용해서 인공지능 모델, 머신러닝 모델 혹은 딥러닝 모델을 학습합니다.
학습하는 동안에는 경고 메시지가 떴죠. 이 탭을 <clears throat> 떠나지 말라고 지금 위에 경고 메시지가 떴고 학습이 진행되고 있는 게 바로 progress bar로 보일 겁니다. 자, 이제 끝났어요. 바로 웹캠을 통해서 보일 겁니다. 여러분, 교수님이 리모컨을 들었어요. 어때요? 리모컨 백 퍼센트 뜨죠? 그리고 머그컵을 드는 순간 계속 밑에 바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완벽하지 않은 이유는 성능이 백, 항상 백 퍼센트가 아닌 이유는 실제 이제 알고리즘으로 리모컨과 머그컵의 일 확률을 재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자, 어때요? 놀랍죠? 지금 교수님의 이렇게 머그컵, 슉, 리모컨, 머그컵, 리모컨. 여러분 지금 교수님과 함께 파이썬 코딩 한 줄 안 하고 머그컵과 리모컨 분류기를 만들었습니다. 웹캠이 없을 경우에는 파일을 선택하시고요. 직접 이쪽 영상에, 이쪽 그 폴더에 영상을 올리셔도 되는데요. 교수님이랑 같이 그 리모컨 사진을 구글에서 검색해가지고 한번 넣어보도록 할까요? 자, 리모컨. 그러니까 교수님 집에 있는 리모컨을 학습했는데 뭐 이런 거, 이런 사진도 한번 넣어볼게요. 실제로 저런 사진, 인터넷상에서 구한 사진을 넣었을 때도 클릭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안 되는 것처럼 보였던 이유를 찾았어요. 여기 인풋을 교수님이 off로 해놨기 때문에 지금 클릭이 안 되는 거였고요. 다시 on으로 바꾼 다음에 바탕화면에 받아놨던 리모컨을 업로드를 딱 했어요. 짠! 그랬더니 출력값으로 리모컨 백 퍼센트 떴죠. 이렇게 여러분이 이렇게 집에 있는 물건을 가지고 학습을 했다 하더라도 리모컨은 리모컨으로 분리가 되어야 될 테니까요. 생긴 게 약간 다른 리모컨이지만 인터넷상에서 다운로드 받은 영상, 리모컨 영상 역시 리모컨으로 잘 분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지금 이 모델을 가지고요, 교수님이랑 같이 웹 서비스까지 만들어 볼 거예요.
미리 이렇게 이동을 시켜놨는데요. 단, 되게 간단해요. Drag and drop을 통해서 만들어 웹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일단 여러분은 구글 Teachable Machine을 통해서 모델을 export 할 수 있습니다. 즉, 여기 보시면 여기 다운로드를 누르시면요. 지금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인공지능 모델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자, 다운로드가 됐죠? 교수님이랑 같이 볼게요. 요 압축을 풀어보면요. 요 다운로드 파, 받은 파일 안에 방금 여러분들이 실제 리모컨인지 머그컵인지를 판단할 때 사용했던 파일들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코드를 보시면 my model이라고 폴더 경로가 맞춰져 있어서 일단 교수님도 그거에 맞춰서 만들고 이 녀석들을 my 폴더 안에 담을게요. 저 지금 아마 웹 프로그래밍 수업을 들은 친구들은 이 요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볼 줄 알 거예요. 이 자바스크립트 코드는 방금 여러분들이 학습한 모델을 웹 기반에서 테스트할 수 있도록 제공해주는 예제 코드입니다. 그냥 결국 교수님도 copy and paste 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이러, 이와 같은 메모장에다가 이 내용 웹 프로그램을 할 수 해놓은 다운로드 받아서 어, 여기가 아닌데 다운로드였던 것 같아요. 네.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웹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필요한 준비가 다 됐어요. 교수님은 요 net, Netlify라고 불리워지는 사이트에다가 아까 만들어 놨던 파일을 drag and drop을 통해서 제출을 할 겁니다. 이렇게 drag and drop. 그러면 바로 웹페이지가 만들어져요.
여기 지금 링크가 하나 생겼죠? 바로 그 접근할 수 있도록 링크가 하나 생긴 겁니다. 자, Teachable Machine Image Model이라고 하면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어 있죠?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교수님 한 십 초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스타트 버튼을 눌렀더니 카메라 권한을 요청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허용 버튼을 눌렀습니다. 허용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가 이렇게 딱 켜지는 거 볼 수 있고요. 교수님이 리모컨을 딱 드니까 리모컨 백 퍼센트, 그리고 슉 머그컵 슉 리모컨 슉 머그컵 보이시죠? 이렇게 여러분은 저 링크를 통해서 이제 이와 같은 물체 분류기를 웹 서비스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닫아볼게요. 되게 쉽죠, 여러분? 여러분도 이런 앱 서비스를 간단하게 테스트하기 위해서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회원가입을 하시면 돼요. 교수님도 지금 회원가입하고 로그인해서 바로 요 사이트, 요 창에다가 drag and drop해서 링크를 하나 만든 겁니다. 자, 아까 여러분이 만들었던 다시 Teachable Machine 그 사이트입니다. 아까 같은 경우에는 직접 내가 웹 서비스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런 사이트를 이용했던 거죠. 여러분이 만약에 내가 웹 프로그램을 좀 할 줄 알면 어, 코드를 수정하시면 됩니다. 뭐 여러분 씨에스에스 혹은 에이치티엠엘 이런 거 배우셨죠? 뭐 자바스크립트랑 같이 사용하셔서 코드를 직접 수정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뭐 그런 거에 관심이 없다, 그럼 나는 그냥 단순하게 테스트만 할 거다 라고 하는 친구들의 경우는 좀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저런 모델을 deploy 하는 거를 직접 구글에서 도와줘요. Export your model을 업로드로 바꾸시고요. Upload my model 버튼을 누르면 지금 아까 내가 다운로드 받았던 그 파일을요, 구글 클라우드 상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업로드가 끝나면 다음과 같이 링크가 하나 생겨요. 있죠? 이 링크 복사해서요. 사이트 열어보면요, 여러분.
이제 바로 요 창이 뜹니다. 짠! 똑같이 이거 라이브예요. 짠! 이렇게 테스트가 간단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을 수 있어요. 근데요, 작년에는요, 작년 여러분 선배들의 인공지능 final term project가 분류기 만들기였어요. 그때는 여러분 선배들은 이런 Teachable Machine이 없었었기 때문에 직접 되게 힘들게 힘들게 이런 간단 테스트조차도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 링크 주소는요, 핸드폰으로 전송하셔서 브라우저로 주소를 여시면요, 핸드폰 영상을 핸드폰 카메라를 통해서 바로 실시간으로 분류기가 리모컨, 머그컵, 리모컨, 머그컵 판단하는 거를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